도겸. 오늘은 근데 형아가 없네. 형아가 왜 없지? 형아 어디 갔지?
십오, 십육.
응.
목이 여기 상복인데.
아, 그거는 만지면 안 돼. 그거는 안 돼. 그거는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.
인생이 뭐 있는데. 도윤이 지금 뭔가 좀 낯설다.
어. 자, 도윤이까. 도윤이까.
입에 넣으면 안 돼요. 에. 이거 입에 넣기 딱 좋다. 맞지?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.
음.
에. 안 돼. 여기 넣으면 안 돼.
음, 무서워.
무섭다. 이게 무서운 건 아닌데. 어, 무섭다, 무섭다.
어잉? 어잉?
어, 안 떨어진다, 나.
어잉? 옳지, 옳지. 던져보세요. 옳지.
에, 니도 한번 놀아봐.
떠잉, 떠잉.
<laughs> 이거 왜 무서워?
<laughs> 무서워한다.
너무 무섭다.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.
내가 한번 해볼까, 도겸이를.
<laughs> 왜 왜?
떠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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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잉. 옳지. 떠잉, 떠잉, 떠잉.
어, 도겸이 이제 한번 던졌다.
지지 입에 넣지 말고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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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도겸 이제 좀 긴장 풀렸다. 옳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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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음, 진짜 깨끗하다. 안 돼, 안 돼. 응? <laughs> 도윤이 탈출한다.
아빠 도윤이 들어간다. 까실까실하지, 까실까실. 도겸이도 나올래?
도겸이 일로 와봐. 도겸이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관심이 없어. 나갈까?
알랄랄랄랄라. 알랄랄랄랄라.
<laughs> 무서워. 치우래.
알랄랄랄랄라. 앙앙앙앙앙. 앙앙앙앙앙.
띠띠 타고 가볼까? 아빠 뒤에서 밀어주면 되겠다. 어, 좋아하는데. 핸들 돌리는데. 띠띠. 띠띠. 출발. 핸들 돌린다.
응.
안녕.
아, 봐봐. 자세 봐봐.
어. <laughs> 한쪽 팔 뭔데?
자세 나오는데.
어.
이렇게.
너무 자연스러운데?
어, 아니, 버스 운전기사인데.
어. 도윤이 이제 내릴 시간이에요.
나중에, 나중에 스포츠카 좀 타겠는데.
아저씨 이제 내리세요. 이 찌찌.
<laughs> 니하고 노는 게 제일 재밌는 것 같다. 엄마가 제일 좋아?
조용. 근데 뭐 돌리고 있어? <laughs> 뭐야 이게. 아, 미안. 잘하는데 도윤이.
근데 아까 너무 많이 돌아다니면 무릎이 아플게요.
왜? 잠오지 도겸이. 도겸이 이제 집에 갈 시간이네.
재밌는 거 많지 여기. 다음에 또 올까?
도윤이 가자 이제. 도겸이 가자.
다음에 오면 길게, 형이랑 길게 놀아야 되겠다.
음.
엄마 간다.
가자. 좀 더 자지. 응?
네.
응.
자, 너희도, 너희도 간식. 너희도 간식 있다.
아기 의자도 있고. 도겸이는 근데 저거 과자 안 먹. 아니, <laughs> 도겸이 뺏으면 안 되지. 냠냠. 어, 잘 먹네, 도겸이. 맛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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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없어.
에?
냠냠. 빅피. 도겸이도. 도겸이도 까까, 까까. 응. 도겸이 떡볶 하나 더 주자. 윤도윤.
이건 위험해. 엄청 위험한 건데. <clears throat> 이거 칼.
쉬어야 되겠다.
난리다 일어난다.
<laughs> 윤덕이야.
치워야 되겠다.
응. 식탁에 다리 올리면 안 되지. 안아줘, 안아줘.
안 된다.
유모차 태우자, 안 되겠다. 수유실 가가지고 입 좀 닦아줘야겠다.
응?
수유실 가서 입을 좀 닦아야겠어. 떡빵 때문에 입이 난리다 지금. 불이 꺼져 있어. 안 무서워? 궁금해. 무서운데 궁금해. 가보자. 도겸이랑 가보자. 응? 불이 꺼져 있어요. 캄캄해요. 재밌는 소리 나네?